윤석열 대통령 탄핵은 절대로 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걸 어떡합니까? 그렇게 조국을 못 잡아먹어 안달이더니 결국은 일이 커지고야 말았습니다. 원래 잃을 것 없는 자가 가장 무섭다고 하지 않던가요? 윤석열은 그런 조국을 건드린 겁니다. 이번 찍은 분들한테 물어보겠습니다. 윤석열 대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오늘은 이 질문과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윤석열이 빨리 탄핵되어야 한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조국 조국혁신당 대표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한덕수 국무총리의 충성심이 눈물겹도록 아름답다라며 비틀었다고 합니다. 무슨 일인가 보니 어제 MBC 라디오 김종배의 시선집중에서 한 총리가 언론 인터뷰에서 대통령께서 기자회견하실 때 사과도 하셨다. 그 정도면 국민께서 이해해 주셔야 하는 것 아니냐고 말한 지점에 대해 대통령에 대한 충정이 아름답다고 해야 되냐고 어이없어 한 겁니다. 조 대표는 국무총리가 먼저 귀를 기울일 목소리는 대통령의 격노 목소리가 아니라 국민 목소리라며 지금 국민들이 김건희 여사 논란에 대해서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지는 최근 여론조사만 봐도 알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한 총리가 대통령이 사과했으면 충분하고 국민이 이해해라? 아니 국민이 어떻게 이해하냐며 당사자인 김건희 씨가 단 한 번도 사과한 적이 없다. 김건희 씨가 사과한 적이 없지 않은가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조 대표는 대선 시기에 그분은 배우자 역할에만 충실하겠다라고 아주 공손한 태도로 약속했는데 그것도 안 지켰을 뿐만 아니라 그 뒤 수많은 사건에 개입했다는 증거와 증언들이 나오고 있다며 여기에 대해서 숨어버렸지 않는가라고 따졌습니다. 그러면서 본인은 숨고 대통령이 대신 간단히 사과하고 그에 대해 집권 여당과 용산 비서실이 방어하는 형국, 이게 말이 되냐며 디올백 외에도 주가 조작 주포들이 자신과 김건희 씨가 BP 패밀리 한 집안 한 통속이었다고 얘기하고 있다. 김건희 씨가 나와서 해명하고 사과해야 한다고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조국 대표는 현재 김건희를 어떻게 파고들어야 하는지, 윤석열 정부를 어떻게 건드려야 하는지 제대로 알고 있는 것 같죠. 아예 당 차원으로도 움직이고 있습니다. 신장식 조국혁신당 의원이 야권이 탄핵 여론을 조성하고 있다는 여권의 비판에 대해 탄핵 빌드업은 김건희 여사가 나서서 하고 있다고 반박했죠. 신 의원은 9월 30일 CBS 라디오 박재홍의 한판 승부에 출연해 탄핵 빌드업을 우리가 하고 있느냐, 야당이 하고 있느냐, 김 여사가 조금 가만히 계셨으면 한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신 의원은 탄핵 빌드업이 문제라 생각하신다면 국민의힘 의원들이 여사 자제하시죠. 차라리 어디 절에 들어가 계시든 아니면 해외에 좀 나가 계시든 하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라고 얘기하라고 했고요. 국민들이 이미 심정적 탄핵 상태까지 와 있는데 심리적 탄핵이 법적, 정치적 탄핵으로 가지 않도록 막는 방법은 여사를 진정시키는 것이라고 하기도 했습니다. 신 의원은 탄핵이 반헌법적이라거나 헌정 중단이라는 여권 일각의 주장이 공포 마케팅이라고도 했습니다. 이어 탄핵은 헌법에 규정된 제도라며 반헌법이나 헌정 중단이란 표현은 법률상으로 보면 전혀 잘못된 표현이다.
헌정 중단은 쿠데타 상황이고 그건 박정희, 전두환 이런 분들이 하는 게 헌정 중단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탄핵은 법이 규정하고 헌법이 규정한 합법적이고 합헌적인 과정이라며 여기에 대해서도 너무 그렇게 공포 마케팅을 하실 필요도 없고 그렇게 국민들이 받아들이고 있지도 않다고 하기도 했습니다. 왜 국힘에선 이런 건 대응을 안 하는 걸까요? 못하는 거라고 말하는 게 더 정확할 것 같은데 윤석열이 국힘까지 거리두기를 하고 있으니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국민의힘 원내 지도부를 용산 대통령실로 초청해 만찬 회동을 가질 예정입니다. 윤 대통령과의 독대를 거듭 요청해온 원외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는 참석 대상에서 제외됐습니다. 이 얼마나 지저분한 정치질입니까? 국회의 김건희 특검법 재표결을 앞둔 상황에서 윤 대통령이 이탈표 단속에 나선 것이란 해석이 나오고 있죠. 정치권에 따르면 오는 2일 진행되는 대통령실 만찬에는 추경호 원내대표와 김상훈 정책위의장, 배준영 원내수석 부대표 등 여당 주요 지도부가 참석하고요. 여당 소속 국회 상임위원장 및 간사들도 참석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국민의힘 관계자는 10월 국정감사와 정기 국회를 앞둔 상황에서 대통령이 여당 관계자들에게 식사를 대접하며 격려하는 자리라고 설명했습니다. 해마다 국정감사를 앞두고 대통령이 여당 원내지도부와 관계자를 불러 회동해왔던 만큼 이례적인 상황이 아니라는 입장입니다. 그러나 원외라는 이유로 한 대표가 참석 대상에서 빠졌고 국회의 김건희 특검법 재표결을 앞두고 있는 만큼 만찬을 둘러싼 여러 해석과 잡음이 불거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한 대표는 지난달 24일 대통령실과 여당 지도부 만찬을 앞두고 윤 대통령에게 독대를 요청했지만 거절당한 바 있습니다. 한 대표는 만찬 직후에도 독대를 거듭 요청했지만 대통령실은 일주일째 묵묵부답입니다. 대통령실은 한 대표의 독대를 거부하고 대신 추 원내대표를 포함한 3자 회동을 제시했지만 한 대표 측은 거절 의사를 밝혔습니다. 친한계 의원들에 따르면 한 대표는 윤 대통령과 독대가 성사될 경우 김건희 여사의 사과 문제 등을 논의하려 했다고 합니다. 이번 만찬에서 윤 대통령이 한 대표만 빼고 지도부와 만찬을 갖는 것은 독대 거절처럼 한 대표에 대한 불만을 표출한 것이란 해석이 나옵니다. 윤 대통령이 김 여사 특검법과 채상병 특검법 재표결을 앞두고 이탈표를 단속하려는 것이란 분석도 있습니다. 이들 특검법 재의를 위한 국회 본회의는 오는 4일 또는 5일께 잡힐 가능성이 큽니다. 정부는 전날 김 여사와 채상병 특검법, 지역화폐법 등에 대한 대통령 거부권을 의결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윤 대통령이 시한인 오는 4일이 되기 전 거부권을 행사할 경우 당일에라도 재표결에 붙이고 여의치 않을 경우 토요일인 5일에라도 본회의를 열어 국정감사 시작 전 표결을 마쳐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재표결에 붙여진 법안의 가결 요건은 재적 의원 과반 출석에 출석 의원 3분의 2 이상 찬성입니다. 재적 의원 전원 출석을 가정할 때 국민의힘 의원 108명이 모두 반대할 경우 부결됩니다. 국민의힘 의원 8명이 이탈하면 법안이 가결될 수 있는 만큼 여당 지도부는 표 단속에 나선 상황입니다.
대통령실은 특검법 재표결을 의식한 만찬이 아니냐는 해석에 대해 오는 7일부터 시작되는 국정감사를 앞두고 격려 차원에서 만나는 것이라며 매년 해왔던 것이고 정기국회를 앞두고 오래전 결정됐다고 일축했지만 논란은 계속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국민들이 이 정부에 대한 신뢰를 얼마나 크게 잃었으면 그렇겠습니까? 이제는 국힘이라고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어디선가 그랬죠. 국힘도 탄핵 동참의 때를 보고 있다고 말입니다. 지금 그 작업이 서서히 진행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국힘 친한계 인사들이 김건희 여사의 대국민 사과를 요구하고 나섰다고 하죠. 김건희 여사 특검법 재표결을 앞두고 도의적 사과 표명이 필요하다는 취지에서인데요. 친한계는 야권의 김 여사 특검법 추진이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위한 빌드업의 일환으로 보고 있을 정도입니다. 신지호 전략기획부총장은 1일 KBS 라디오에서 윤 대통령 탄핵 등 야권 내부 움직임과 관련해 대중적 분노가 어느 정도 올라오고 그게 어느 정도까지 여론을 움직일 것인가가 큰 변수가 될 것 같다며 그쪽 진영에선 김건희 여사 문제를 제일 약한 고리로 보고 집중 공격하는 것 같은데 이 문제를 어떻게 잘 방어하고 관리해 나가는가 하는 문제가 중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장동혁 최고위원도 전날 JTBC에 출연해 김 여사 특검법 재표결을 앞둔 상황에서 김 여사의 도의적 사과 표명은 있어야 하지 않느냐는 당내 목소리가 있다는 지적에 저도 같은 입장이라고 말했습니다. 장 최고위원은 국민의 눈높이에 맞지 않다고 생각하시는 부분이 있다면 어떻게든 해소가 돼야 한다고도 했습니다. 이제는 우리 국민들도 동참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진보, 보수, 지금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민주당이 마음에 든다면 민주당에, 국힘이 마음에 든다면 국힘 쪽에 붙으십시오. 마음에 드는 쪽에 붙어서 이 정부만 제발 밀어냅시다. 이러다 정말 나라 망합니다. 윤석열 탄핵 당장 오늘이라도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카르텔타파였습니다. 감사합니다.